안녕하세요 여러분. 2020년 4월 1일 설악펍하우스 잼나게 살게 TV입니다. 보통 아이들이랑 산책을 점심시간 이후에 나오는데요. 오늘은 일기예보에 오후에 비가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아침 7시 반인데 나왔습니다. 지금 바람도 많이 불고 아직 시간이 일러서 그런지 사람도 없고 그래가지고요. 저기 저쪽 편 가서 좀 아이들이랑 간식도 먹고 좀 뛰어놀게 한 다음에 집에 다시 가는 일정이에요. 거기서 유턴, 유턴 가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싸 어디 가세요? 일로 싸, 일로 와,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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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야지. 아니 왜 글로 가? 싸, 일로 와. 가자. 그렇지. 가. 어우, 바람이 좀 많이 부는데요. 그래도 한 1시간 정도 시간 보내고 집에 가서 또 다른 아이들 밥 챙겨주고, 아무튼 이따가 오후에 비 오기 전에 미리 좀 서둘러서 나온 겁니다. 가자. 아이샤. 싼 빨리 와. 가자. 그렇지. 가자. 저기 가서 놀자. 가. 해리는 어디 갔어? 우리 모닝 간식 한번 때려볼까요? 해리. 그리고 싼.
해리 하나 더 먹을까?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삼각받침대를 세울 수가 없어요. 그냥 계속 넘어가네요. 오늘 아이들 클로즈업 샷으로 쭉 찍도록 하겠습니다. 또 줘. 해리도. 4월의 첫날이 좀 이렇게 흐리고 바람 많이 불고 그래서 조금 아쉽지만 뭐 산책할 때 사람 없어 좋네요. 까불이 스잔 그만 먹고 일로 와. 빨리 와. 일로 와. 해리 좀 걸어. 까불이. 그거 뭐야 해리야? 이거 뭐지? 이거 뭘까 이거? 스잔 기분이가 좋아요. 해리 물에 안 들어갈 거지? 오늘은 물에 들어가면 안 돼. 추워. 해리 여기 앉아봐. 여기 이쁘다. 사진 찍어볼까? 기다려. 스잔 기다려. 스잔 여기 언니랑 같이 있어. 일로 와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자 기다려. 안 돼. 기다려.
우리 이거 먹고 집에 가자 이제. 집에 가서 맘마 먹자. 기다려봐. 해리. 싸. 아직 두 개가 더 남았다는 사실. 해리야. 야, 니 거 아무도 안 뺏어 먹어. 해리, 이거 하나 더 먹어. 수잔, 안 뺏어 먹게 일로 와. 이게 줘도 안 먹어. 해리 앉아봐봐. 해리 앉아. 해리 앉아. 앉으세요. 다 먹었어? 바람도 좀 너무 많이 불고 춥고 그러니까 오늘 아침 산책은 간단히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집으로 갑니다. 뿅! 역시 예상대로 비가 오네요. 아침에 좀 서둘러서 나갔다 오길 잘했습니다. 여기 저의 추종자들. 안 보이는 애들은 지금 저기 안에서 비 맞기 싫어갖고 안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비 오면 또 나무들이 좋아하겠죠. 이런 애들 다 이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일기예보 보니까 하루 종일 비 온다 그러더라고요. 뭐 하늘 봐도 진짜 하루 종일 비 올 것 같고. 이제 아이들이랑 들어가서 방콕 할랍니다. 영상 빨리 만들어서 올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해야 되겠네요. 오늘 너무 빨리 마무리를 해갖고 뭐 해야 될지 모르겠네. 부지런히 영상 만들어서 올리고 또 저녁 때 인사드리겠습니다. 내일은 비 안 온다 그러니까요. 내일은 코코하고 스잔이 같이 산책 한번 나갔다 오도록 하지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뵐게요. 전 여기서 이만 뿅!